음식점과 은행 같은 곳이 있는 평범한 거리인데요. 서면 문화로 이름 붙은 이곳에서 매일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지켜보겠습니다. 출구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화투를 치고 있습니다. 돈과 술병도 보입니다. 편의점 앞에선 대낮부터 술판이 벌어졌습니다. 갑자기 몸싸움이 벌어집니다. 경찰이 출동합니다.
난 떼지 마는데. 우리 사건 처리할 거야, 두 분 다.
경찰이 와도 전혀 무서워하지 않아요. 삿대질은 기본이고, 뭐 멱살도 잡고 뭐.
다른 한쪽에 비둘기떼가 몰려듭니다. 아무렇게 놔버린 도시락과 쓰레기 때문입니다.
여기가 가장 심각해요. 대변도 한 번씩 치우고 그래. 휴지하고 이렇게 위생장갑하고 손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우고 이래야 됩니다.
이곳엔 10여 년 전부터 노숙인들이 하나둘 모였습니다. 그때부터 문제가 있었지만 지금도 여전합니다.
아예 개선이 안 되고 있으니까 뭐 때문에 그런지 저거는 진짜 시민으로서 진짜 이해가 안 돼요.
지금은 노숙인보다 멀쩡히 집도 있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선생님은 주소지가 어디신데 원래?
청구 1차 그 바로 앞에. 나는 노숙 안 해. 내가 먹고 싶어서 여기 왔어.
그러니까 선생님 지금 이거 계속 민원에서 옷이
말을 하지.
낮에 벌어졌던 술판의 흔적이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누군가 깔고 앉았던 상자, 그리고 먹다 버린 술병 담배꽁초까지 바닥에 굴러다니고 있습니다. 아무 데서나 볼일을 봅니다. 낮에도 거리에 있던 한 명은 밤이 되자 아예 길에 드러눕습니다. 사람들도 익숙한 듯 지나갑니다.
선생님, 선생님, 왜 바닥에 계세요?
어쩌라고?
댁에 안 들어가셔요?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못 잡아.
은행 앞에선 또 한 번 술판이 벌어졌습니다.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한번 째려고요.
댁은 있으세요?
네.
아.
우리 노숙자 아닌데 왜?
어쨌든 여기가 영업장 앞이잖아요. 부산은.
문 닫았잖아요.
가요 좀 왜 그래요 또.
지켜볼 수밖에 없는 사람들에겐 괴로움, 두려움만 남았습니다.
지나가면 제 앞으로 술병을 던져서 피본 적도 많고 제가 요 앞에서 장사를 하고 있지만 늘 무서워요. 구청이든 경찰서든 아무리 신고를 해도 답이 없어요.
경찰과 지자체 합동단속은 2년 전인 2021년이 마지막이었습니다. 최근에는 사실은 저희가 따로 한 건 없고 저희가 단속 권한이 원래 없습니다. 오전 9시 오늘도 술판은 다시 벌어졌습니다. 여긴 원래 이런 곳이다. 해결이 안 된단 말로는 무엇도 바꿀 수 없습니다. 자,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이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지난 1월, 2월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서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초전도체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2월 초 고려제강 종목을 추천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2월 초에 문자로 고려제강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1.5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5638-2209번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5638-2209번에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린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랍니다.